네, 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열겠습니다. 루도구요.
해뜩.
빈치.
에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저희 또 새로운 new 멤버로 에피가 들어왔습니다.
음.
왜 이렇게 차분하시죠?
반갑습니다.
아니 뭐.
왜 무게를 잡죠?
아, 내 위주로 대화가 돌아갔으면 좋겠어.
무게 잡지 말라 했잖아.
철저히 배제시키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조연이세요.
<laughs>
오늘 주연은 에피입니다.
주인은 에피입니다.
언제나 내가 주연이었다 라고 생각하면서.
아, 그럼 살아야죠.
그런 적 있어.
그렇게 네,
그래.
예.
예. 어떠세요, 에피? 어때요?
지금 좀 긴장이 되네. <laughs>
얼굴이 평온한데. <laughs> 전혀 뭐.
뭐 나만 믿고 가면 되지.
긴장돼요, 빈치?
갑자기 급 긴장되네요.
그 부담스러워져.
지금 느슨했는데 지금 부담이 되기 시작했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혼자 텐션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맞아.
좀 내리세요.
해뜩입니다.
저희 오늘 웃음이 빵빵 터지는 그런 재밌는 영화를 <laughs> 가져왔습니다.
안 터졌습니다.
45번째 작품이고요. 아담스 패밀리입니다.
우!
예.
우!
오!
저희가 처음 다루는, 아니구나. 삼거리 극장을 다뤘구나.
노잼입니다.
기대 이상이었어 나는 진짜로.
나 너무 재밌었는데?
기대 안 하고 봤는데 진짜.
웬즈데이를 봤기 때문에 훨씬 더 재밌게 본 것
맞아.
아, 맞아요,
같아.
나도.
맞아, 맞아, 맞아요.
난 모르고 봤어. 웬즈데이 근본 그 영화인지 몰라.
아, 진짜?
모르고 봤는데 좀 비슷하네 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나는 이 영화 때문에라도 웬즈데이를 더 안 보려고.
아, 웬즈데이 진짜 봐야 돼.
웬즈데이 너무 재밌는데?
진짜 꼭 봐야 돼 그거는.
진짜.
결론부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완전 비추.
응?
음,
나는 웬즈데이 본 사람이라면 난
너무 재미가 없었어.
나 완전 재밌었는데?
봤으면 좋겠어.
일단 손가락이 기어다닐 때부터 아, 이건 내 영화가 아니구나.
정말. 아,
싱!
손가락 진짜 귀여워, 씨.
너무 재미없었어.
웬즈데이에서 완전 큰 역할 한다고.
맞아.
키우고 싶어.
1991년 작품이에요.
네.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난.
아, 나도 안 태어났다.
93년.
93.
93. 해뜩만 태어났네. <laughs>
아, 고메즈 아담스. 나 이거 딱 보면서 웬즈데이가 너무 생각났어.
나도.
응.
진짜.
난 너무 소름 돋았어. 난 뺏긴 줄 알았어.
<laughs>
아, 근데 근본이었더라고. <laughs> 아니, 이게 시리즈가 되게 많더라고.
맞아. 이게 처음에 그 신문 한 칸짜리 만화에서 시작됐다고 하더라고.
응. 컨텐츠인데.
근데 이렇게까지 뭔가 마니아층을 이끌어내는 컨셉을 가진 콘텐츠가 될 줄이야.
정말.
이 작가는 알았을까?
몰랐지. 그냥 한 컷 그렸는데 드라마, 애니메이션, 영화, 지금까지 이게 계속 이어오고 있는 거잖아.
그니까. 약간 그 프란체스카 우리나라 드라마도
맞아.
어,
이거를 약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영향.
맞아.
거잖아. 찰스 애덤스 정말 대단하신 선구자.
아, 진짜.
완전 선구자.
성구한 지렸다.
응.
근데 왜 이름을, 그러니까 자기 이름이 아담스잖아.
응.
근데 왜 아담스 패밀리라고 진 걸까?
글쎄.
생각 없이 한 거 아닐까? 대충 실리는 거니까 그냥 내 이름 해야지 했는데 갑자기 명작이 돼버렸어. <laughs>
약간 누구 땡땡이네 반찬 가게 뭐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한
<laughs>
국민이네 반찬 가게 했는데 갑자기 그게 <laughs> 내가 죽은 뒤까지 계속 막 되고 있어 막.
건가? 삼거리 극장이랑 비교했을 때 빈치 어땠어?
아, 비교가 안 되지. 아,
아, 근데 인정.
아, 퀄리티가 아예 달랐어.
훨씬 재밌었어. 응.
예, 그리고 한국 영화랑 서양 영화가 이게 좀 차이가 있어서 우리 한국은 소화할 수 없는 장르라고 생각해 나는.
응. 맞아.
아,
일단 인풋이 달랐을 거야.
그 차에서부터 와. 어, 맞아.
음, 음, 음.
너무 설정도 재밌었고.
응.
음.
아, 퀄리티 달랐어.
에피는?
나는 사실 삼거리 극장을 보지
음.
맞아, 맞아.
않아가지고
그냥 이 작품 그 자체로는 어땠어?
원래 안녕 프란체스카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게
응.
음,
내용은 전혀 다르지만 캐릭터들은 진짜 비슷하잖아요.
고어 약간
고루?
음.
응. 고어.
어,
그리고 그 고메즈 아빠 같은 경우에도 이 영화에서는 되게 길쭉하게 나왔는데 사실 다른 또 그 웬즈데이를 봐도
고스족 맞아.
음.
그렇고 아버지도 퉁퉁 넙대대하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좀 다.
작고 그래서 약간 그 두일이도 생각나고
음.
조일이.
<laughs> 그리고 약간 원래 B급 감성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나도.
아,
그래서 너무 그냥 보는 애 너무 재밌고 귀엽고
맞아 맞아.
오늘 삼거리 봐야겠다, 한번.
언니 삼거리 에피 완전 삼거리 딱 취향 저격할 것 같은데?
봐야겠
솔직 감상평.
음, 음, 음.
진짜 궁금하다.
그 노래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똥 싸는 소리.
똥. 아, 맞아. 똥 싼 소리.
너무 좋아.
봐야겠다.
응, 재밌어.
아니.
나는 삼거리 극장보다 훨씬 재밌었는데 그 이유가 삼거리 극장은 도대체 뭘 말하고 싶은 건지를 모르겠었다면 얘는 그래도 뭔가 인간의 갈등?
음, 음. 맞아.
인간적인 이야기를 소재로 가져와가지고 개연성이 탄탄했다고
음, 음,
스토리가 있었어.
생각해. 어.
이제는 자백하는 건가?
아, 그거는 사실 뭔 소리 하는지 모르는 영화기는 하지.
근데 왜 재밌다고?
재밌었대.
아, 재미는 있지만.
응?
취향, 취향.
음.
재미없었어. 아, 너무 재미가 없어서. 아, 진짜 이런 영화는 왜 만들까?
어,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이거 팬층 엄청 많잖아.
많지?
음.
하워즈 엔드 대 이거.
하우즈 엔드지.
더 재밌다고?
삼거리 극장 대 아담스 패밀리.
어,
예? 아, 나는 말했잖아. 그 영화부터 이미
아,
음.
아,
다시는
우린 명작 공작소가
삼거리부터
돌이킬 수 없는 기점이야?
됐기 때문에.
이게
근데 그거나 이거나 솔직히 비슷해.
에이.
연상잡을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이런 류의 영화가 정말 흥미가 너무 없는 거야.
코미디 호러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안 맞나 보다.
현실적이지 않은 얘기를 별로 안 좋아하네.
아마 SF도 좋아하지만 이런 류는 진짜 하등
어.
아예 없는 일이라 손이 막
시간이 아까워.
논리가 없는 영화?
걸어다니고.
어,
아, 진짜 현실적인 사람이다.
그 애들이 장난감으로 단두대를 갖고 놀고 말이야. 서로 칼로 찌르고.
아,
이게 무슨 짓입니까 이게.
다 이게 이 장르가 한국에 성공 못하는 이유야.
맞아.
맞아, 진짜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
대부분이 이렇게 생각할 거야.
유교 사상
유교 사상
유교보이, 유교보이.
때문에.
때문에 절대 성공할 수 없어.
보이는 넘어섰습니다. <laughs>
자기 객관화를 굉장히 <laughs> 잘하는.
미스터 유교로 차라리. <laughs> 미스터 유교.
아, 유교.
뜯겨, 뜯겨.
뜯겨.
말했지만 1930년에 찰스 애덤스의 한 칸짜리 만화에서
그래.
시작해가지고.
2022년에 넷플릭스라는 거대 OTT에서 한 획을 그었던 콘텐츠로 성장하기까지 도대체 찰스 애덤스는 몇 수를 본 것인가?
90년이 걸렸어. 한 수
성공한 진짜.
진짜.
봤어요, 한 수. 아, 몰랐겠지 본인도.
그치.
그래도 한 세기 안에 바꿨잖아.
잘 된 거지.
어떤 한 획을 그었잖아.
한 세기 안에.
어, 대단한 거 아닌가?
마니아층을 잘 노린 것 같아, 진짜.
응. 이 아담스 패밀리의 계보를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예.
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작 누가 시작하죠?
누가 시작하죠? 시작해줄 사람?
나는 아니야.
애니메이션도 있었잖아요. 내 기억에는.
맞아요.
최근에 있어. 아, 내 기억에만 있나? <laughs>
아, 여러분들의 기억에 19년 10, 완전 최근이네.
2019년에
이게 그 30년대 처음 만화로 등장을 했다가 드라마로 한번 나왔다가 그건 약간 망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첫 작품이 64년부터 66년까지 방영됐고 저희가 본 건 이제 92년, 93년, 이제 98년 이렇게 시리즈 3편으로 나온 영화였고 그 다음에 이제 98년에 뉴 아담스 패밀리로 리부트 됐는데 망했고 애니메이션은 그냥 so so 그 정도지
음. 망했죠.
그러니까 대체 이 드라마에 무슨 힘이 있길래 계속 이렇게 만들어내느냐.
않죠? 장르 적
음.
장르.
매력이 난 제일 크다 생각해.
음.
그게 다야.
음,
그러니까 사실 코미디 호러라는 게 호러가 메인이 아니고 코미디거든.
맞아.
그치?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웃기느냐인데 나는 하나도 안 웃기더라고.
어,
그러니까 호러든 SF든 판타지든 멜로든 좋아.
어,
그치, 뭐 로코도 다 코미디니까.
응.
근데 안 웃겨, 이 장면들이.
음.
아, 잘 보면 그 유머 코드가
음,
예를 들어 뭐 마지막에 엔딩에서 그 책을 펼치면서 소용돌이가 치고 빨려 들어가면서 날아가잖아.
있어. 음, 음,
음.
그걸 보고 웃었을 거 아니야, 미국인들이
음,
음.
음,
당시에.
음.
나는 전혀 안 웃겨. 너무 유치하던데?
우리는 당시 맞아.
그거는 미국인의 개그 코드기 때문에 프렌즈 안 봤죠?
아, 프렌즈 다 봤지.
프렌즈 1, 2화의 그 프렌즈의 유머들 다 웃겨요?
응.
그래서 저희가 본 게 그나마 재밌는 편, 1편이 제일 재밌다고
난 재밌었어. 어, 어,
음,
제일 흥행한.
어.
나 재밌었는데?
왜냐면 이런 영화를 좋아하는 거는 현실을 도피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음,
잠시나마 현실을 마주하지 않아도 되는 생각을 안 하고 볼 수 있는 정말 그 유쾌함만으로 승부하는 영화잖아.
맞아.
음, 음,
그리고 심지어 주인공들이 다 착해.
아,
나쁜 사람들이 나오지 않아. 물론 죽음을 좋아하고, 마녀를 좋아하고,
뭐 빌런이 있지만 칼 갖고 놀지만.
단두대를 갖고 놀지만 나쁘지 않아.
근데 나도 만약에 웬즈데이를 안 봤다면 나도 약간 불호할 수 있었을 것 같아.
음.
이 영화를 봤을 때.
아, 그래?
음, 음,
뭔가 웬즈데이가 현대에서 이게 기술력으로 재밌게 기괴함을 표현했다면 이거는 솔직히 기술력도 없고 설정만으로 기괴했던 거라서 만약 이걸 처음 봤다면 난 재밌다고 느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음, 음,
음.
했어.
음.
음,
에피는?
재미가 너무 없었어.
나도 웬즈데이를 봤기 때문에 더 재밌었던 것 같아.
음,
아,
왜냐하면 이미 영화보다는 아무래도
맞아.
익숙해서?
드라마가 캐릭터 서사가 익숙하게 쌓아갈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음.
어쨌건 나도 그러니까 현실하고 전혀 관련 없고 머리 아프게 생각할 것도 전혀 없고 그냥 그 자체로 그냥 웃기고
맞아. 즐기는.
맞아.
그냥 할 수 있어서 재밌었어.
아, 차라리 그냥
혼자 공감 못함.
<laughs>
노빠꾸를 보거나 핑계고를 보거나.
그 뭐야?
그게 뭐예요?
뭐예요?
유튜브 뭐야?
어, 나 유튜브를 안 봐가지고.
나 잘 안 봐, 유튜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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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알파 세대야?
알아야 됩니까?
난 잘 파요.
알파 세대는 어디에서 은근했죠?
그럼 최애 캐릭터 있어요? 나는 모티시아.
아,
아, 너무 우아해.
싫어.
왜?
난 그 부부가 제일 싫었어. <laughs> 아, 진짜 웬즈데이에서도 솔직히 역겨웠거든? 아, 근데 난 이것 보면서 여전히 역겨운 설정은 그대로 가져가는구나 싶었어.
나는 너무 매력적이라 생각했는데.
제발 둘이 입 좀 안 부비었으면 좋겠어, 진짜. 난 그렇게 더러운 키스는 처음 봐.
까람미아.
까미야.
키스 전문가인가 보네.
아, 진짜 웬즈데이 키스신 한번 보세요.
까라미야.
그 웬즈데이 안 봤지?
깜짝 놀랄 겁니다, 아주 그냥.
드라마? 그 약간 아빠가 마파람 같이 하!
넷플릭스.
이런
마파두부처럼 생겨서 뭐라 생각해?
안 보고 싶어?
마파람 같이 생겨가지고.
묵사발처럼 생겼어. 아, 죄송합니다.
난 그래도 하나 꼽자면 딸.
아,
웬즈데이?
웬즈데이?
웬즈데이.
너무 귀여워.
아, 이마가 너무
그 어린 소녀.
맞아.
예뻐.
근데 그 사람 웬즈데이 나온 거 알아?
어, 뭘로?
어떡,
웬즈데이 사감 선생님이 지금 1편의 웬즈데이.
미쳤다.
어머.
대박이지.
대박이다.
몰라 뭐.
에휴,
음,
에휴.
봤어야 알지.
진짜 이거는 정말 비추. 시간 아깝습니다.
웬즈데이 본 사람이라면 전 추천.
응, 추천.
음, 음.
응.
원래 그 페스터 역할이 앤소니 홉킨스에게 갔었대.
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때 양들의 침묵이라는 명작을 찍고 있었기 때문에 불발이 됐다고
에녹.
정말.
하더라고.
우리 형님 아니야? 앤소니 홉킨스 사실.
와, 호평, 호평,
우리 자주 왔잖아.
호평.
응, 호평.
안호평.
응,
우리 또 조블랙의 사랑.
음,
블랙, 블랙.
아, 왔었잖아. 피트 형이랑 같이.
맞아, 맞아. 그리고 이 페스터 역할을 한 배우가 그 백투더 퓨처의 크리스토퍼 로이드라고 하더라고. 정신 나간 박사로 나오는
맞아.
맞아, 맞아.
유명한 사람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페스턴 귀여웠어, 나는 보면서.
나도.
어, 막 이렇게 웃잖아.
제일 귀여웠던 것 같아. 유일하게 좀 인간미를 느꼈어, 거기서.
맞아, 맞아.
뭔가 죄책감도 느끼고.
나 이 엄마가 완전 가스라이팅의 표본.
그러니까 마지막에 엄마를 배신하잖아.
어.
맞아, 맞아.
음,
근데 엄마가 아니었지?
엄마가 나쁜 엄마잖아요.
엄마를 배신하다니.
엄마가 아닌데. <laughs>
음,
그 완전 학대, 학대.
맞아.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막 이러면서.
응. 이게 아까 혜뜻과 우리의 반응이 너무 갈려서 그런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오컬트, 코미디 호러 장르가 흥행을 하지 못할까?
정서 차이가 크지.
정서, 문화적인 차이?
일단은. 딱 혜택 반응이 대부분의 반응일 거야.
일반적인 대중의 반응이냐?
맞아.
음,
임이야?
솔직히
응.
음.
학예회에서 애들이 칼 갖고 막 팔 자르고 목에서 피 나오고 이런 장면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게 먹고 하면서 그냥
그럼 말도 안 되지.
음,
그렇게 되지. 누가 저걸 즐기냐.
교육청에 신고를 하겠지.
아, 정서 차이인 것 같아.
말도 안 되지.
음.
그게 제일 커. 흥행하지 못해, 그냥.
정서 차이.
정서 차이.
그러니까 지금 할로윈만 해도 사실 그냥 그 문화 자체가 우리나라에는 익숙치 않은 문화잖아.
맞아.
없는 문화지, 익숙치 않은 게 아니고.
음,
근데 그런 코드로 의상, 분위기, 캐릭터
음, 음, 음,
음,
가져온 영화라서 사실 그게 쉽게 공감을 사기가,
음,
음,
그러면 정말 웃겨야 되는데
음,
응.
정말 웃기지가 않다는 거.
음,
응.
음,
그래서 애매하게 웃길 거면. 그래서 뭐 아까 계속 전제를 하지만 웬즈데이를 본 사람들에게 추천한다라는 말 자체가
음,
응.
음.
이미 추천이 어렵다는 거야.
그냥은 하기 어렵지.
음.
그러니까 웬즈데이를 얼마나 봤겠어 우리나라 대중이.
장르가. 많이
정말
많이 봐.
봤지.
많이
혜택 빼고는.
다 봤을 것 같아.
생각보다 많이 안 봤을 거라 봅니다. 생각보다.
내 동년배는 다 봤다.
일반화하기는 조금 어렵다. 내 동년배도
내 동년배는 다 봤다, 이 정도.
음.
99년생 정도는 제가 응원합니다.
<laughs>
그 이상은 안 쳐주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럼 비인기 원인이 정서의 차이?
음.
그냥 안 웃겨.
에피는 다른 생각 있어?
음? 나는 한국 사람들이 은근 그 B급 감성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아.
근데 또 의문인 건 참 이상하게 막장 드라마는 진짜
아하.
오,
좋아하잖아.
좋아해.
맞아.
그렇지.
근데 난,
신파.
한국형이라서 그래.
신파 못 참지.
그래서 나는 막장 드라마보다 이게 훨씬 신선하고 재밌는데 왜 안 좋아하지?
공감의 차이라고 본다.
문화 차이.
공감의 차이.
음,
그러니까 막장은 내가 그 캐릭터에 몰입이 될 수 있잖아.
맞아.
내 실생활에서 나한테 있을 수 있는 혹은 있었던
음,
음,
내 주변에 있는.
음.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괴물탈을 뒤집어 쓰고 나와서 피를 흘리는 장면에 내가 공감이 안 되는 거야.
맞아.
음,
난 공감의 차이라고 본다.
진짜. 문화 차이도 있고. 얘네들 이미 그런 데이터들이 되게 많잖아. 이런 분야에 대해서.
음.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없잖아. 그 문제도 큰 것 같아.
음,
나는 약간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오컬트물이라고 할 수 있잖아.
음.
그냥 오컬트지.
응.
뭐 어떻게 봐요 오컬트.
아, 이렇게 봐요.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봤어요. 예. 오컬트인데 한국에서 인기 있는 오컬트가 되려면 종교적인 걸로 완전히 빠지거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구마사제 이런 거
음,
음,
빙의 무당 막 나오는 거라든지 또 뭐 약간 호러로 가자면 좀비
음,
음,
그 두 가지가 너무 이미 두터운 팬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
음.
음, 음,
아닌 이상은 따라하는 걸로밖에는 보이지 않을 수가 있을 것 같고 음.
맞아.
음, 음, 음,
그걸 좀 잘 살렸으면 좋겠다.
왜냐면 한국은 어떻게 보면은 유행을 너무 쫓는 나라기 때문에
음,
맞아.
그것들이 너무 이제 대세를 달리고 있으니까 하위 장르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 같아.
음,
그런 경향, 냄비 근성이라고 하지, 나쁘게 말하면. 그런 게 있으니까 다양한 장르가 성행하지 못하지 않을까.
음,
음,
맞아.
그리고 아까 정서 차이도 있기 때문에 표현할 수 있는 게 너무 한정적이야.
음,
음. 역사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마녀 얘기를 가져와서 만든다고 하면 그거는 흥행을 할 수 있을까 아닐 것 같거든.
음.
음.
그런 느낌?
구미호가 있지 우리나라에.
구미호 자체도 흥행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일본은 되게, 네?
구미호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소연?
구미호전 1938 이동욱 가고
김소연? 음.
어, 몰라, 몰라.
지금 하고 있어 인기리.
몰라.
아휴, 귀찮아.
신경 좀 써주고 국내.
뭐 아는 분 나오세요?
친구,
아니 거긴 없어. 응?
<laughs> 아.
그렇게 말해보는 거야.
세 다리 건너서 뭐. <laughs>
우리 은우 많이 응원해주세요.
음.
은우가 거기 안 나오는데?
그냥 말해본 거예요.
뭘 어딜 나오는 걸 응원해달라는 거야?
좋았다.
나오질 않는데.
차은우 씨요?
그러니까 아일랜드.
항상 항상 응원해요.
아, 그럼. 응원하지.
저희 송강 배우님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강, 송강호.
넘어.
아, 송강 알지?
송강이랑 송강이랑 호떡 먹기, 송강호랑 떡 먹기.
나는 떡 먹기.
아,
<laughs> 난 그쪽이 더 가까워.
오케이.
아,
난 그쪽이 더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취향 존중하고
좋습니다.
지존.
그럼 내 취향은 그쪽이야.
우리 베스트 장면 한번 뽑아봅시다.
없습니다.
하게.
묻기도 따지기도 전에 없다.
하계회?
제일 충격이었어 나는. 딴 거는 했는데
아,
피 뿌리는 거?
난 여기서 했는데 와 나도 진짜 유교 사회 사람이구나 그걸 느꼈어.
와. 아니 그게 뭐 하는 짓이냐고.
애기들은 절대 보면 안 돼 진짜.
따라해. 안 돼.
그러니까 코미디인데, 코미디물인데 그걸 애들이 못 본다는 게
그 뭐한 짓이야 하게.
이게 19세인가?
아니야, 15세 아니야?
아닌데
15세?
말이 되냐고 이게.
하계 장난 그런 하계 장난 처음 봐.
화가 나네, 화가 나.
진정 진정 진정.
진정하시고.
없앨 순 없잖아 영화를.
너무 진정 중입니다.
에피는?
나는 오프닝. 오프닝부터 이미 끝났다.
아, 오프닝.
그리고 이제 싱 등장할 때, 나는 웬즈데이에 있어서 싱이 제일
아,
싱 좋아.
귀여운데 또 다르더라고.
맞아, 맞아.
저 키우고 싶어.
맞아.
어, 너무 귀여워.
난, 맞아.
밥도 안 먹고 똥도 안 싸고.
체스도.
91년에 어떻게 그렇게 그래픽을 잘했는지 난 그것도 신기했어.
그니까.
진짜.
나는 딱히 막 없는데. 아, 난 그 머리
없으면 패스. 응? 아,
음,
사람이랑 그 인간 여자랑 결국에 이제 맞아가지고
맞아.
음, 음,
커플이 됐을 때가 너무, 너무,
뭐 하는 짓이야 그게. 뭐 하는 짓이냐고 그게.
너무 웃겼어. 너무 귀엽잖아.
맞아.
무슨 씨앗 같은 차 타고 와가지고.
여잔 줄 알았어 나는.
남편이래잖아.
남
아, 이런 걸 좋아하시는군요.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었고 추천하시죠.
혼자 지루해요. 네. 왠지 봤다면 존재가 있다면.
웬즈데이를 봤던 사람에겐.
이런 삼거리류의 영화는 난 다 비추.
아, 근데 90년이 걸렸지만 그래도 하나의 장르를 만들어낸 거니까 한 번쯤은 봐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해, 난.
맞아. 웬즈데이.
정말 한 번입니다, 여러분.
<laughs> 한번.
진짜 한 번. 근데 난 두 번 본 거야, 사실.
어우.
삼거리랑 이거랑.
아, 대단한 도전이다 근데 진짜.
똥 싸는 소리.
내 인생이 정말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이거 너무 시간이 아까운 거야 지금.
근데 어떻게 보면 삼거리가 대단한 작품이야. 이렇게 <laughs> 잊지 못한 작품이 되다니.
맞아. 충격적으로 잊지 못하지.
트라우마라고 하지 우린 그걸.
전계수 감독님께.
<laughs> 의학용어로 트라우마라고 합니다.
트라우마.
정신분석학적으로.
트우마 트우마.
저는 재밌었어요.
네.
여러분도 한 번쯤은, 두 번까지는, 세 번까지도
예?
그만. <laughs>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아담한 공작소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